우리 정인갑 교수님 동국삼성 대표, 이혁 대표.
아니 여기 여기 이렇게 쓰면 돼. 아니 여, 아니 이렇게 쓰면 돼.
아니 조금만 조금만
예, 예. 이- 이렇게 쓰면 돼. 아예 그만 그만 됐습니다.
이쪽으로 오시죠.
예, 예.
어, 됐어요, 됐어요. 어.
위로 올라오시. 정 교수님 위로 올라오시죠.
자,
아니 아니 아니.
두 줄로 서니까 좋아.
자, 자.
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면 돼.
아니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.
아니 왜?
아니 아니 안으로 들어갔어.
아,
아니 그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야지 그 균형이 맞아.
자, 앞을 보셔야 돼.
네, 됐습니다.
앞을 보셔야 돼. 예. 조금 뒤로, 약간만 뒤로 가세요. 예, 됐습니다. 자, 여기요. 저, 예, 같이 앞에 가시죠.
아유, 황 선배님 빨리 오시죠. <laughs> 우리 저 가수 간다니까 막 사진을 찍는 거야.
아니 저 확실히 가수 가수
너무 가수님이 멋졌어.
인기가 좋아.
하니까 인기가 좋네.
아, 예. 오케이. 저기 잠깐만요.
자, 잠깐만요. 자, 자, 여기 보시고요.
서울시장 되신 분도 아까 서울 그 튀네.
앞을 보세요. 자, 하나, 둘.
우와! 우와!
자, 자, 화이팅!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
예.
누구야 저기?
아니 저는 사진 찍다가 하나도 없는데
와 대박이다.
아유, 같이
예, 예.
아 총각이 빠졌어.
들어가죠. 같이 들어가요.
총각도 찍어.
총각 이런
뭐야, 뭐야?
빨리 들어가.
장명원.
어.
강명원 화이팅!
어, 어.
예, 키가 크니까.
자, 여기요.
예, 감사합니다. 자, 한 번 더? 한 번 더?
됐습니다.
예, 예, 예.
오케이. 어, 한 10분간 휴식하겠습니다. 서로 인사도 나누시고, 화장실도 다녀오시고, 어, 예, 이, 아, 요 앞에 있습니다.
화장실이 잠겨 있던데.
여기 1층에.
아, 안에, 안에, 안에.
안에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.
안에 거기.
네.
안에.
거기, 거기.
에너지 없어.